안녕하십니까. 부동산극장 딱이소TV 공인중개사 이창희 소장입니다. 오늘 매물은 경북 영덕군 영해면에 소재한 바닷가 전원주택단지로 꾸며진 곳에서 지형이 높고 앞쪽이 낮아서 높은 지형의 언덕에서 바닷가가 폭넓게 보이는 위치이면서 건축을 하든 하지 않든 영구 조망이 자랑인 토지 매물을 소개합니다. 본 토지 앞은 지형이 꺼지는 낭떠러지와 비슷한 수준이기 때문에 건물로 인한 조망이 안 나올 수가 없다는 사실 알려드리며, 현재 전원주택 및 세컨하우스 등이 주위에 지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의 바닷가 조망의 전원주택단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변에는 고래불 해수욕장과 대진 해수욕장 등 쉽게 차량으로 근접할 수 있습니다. 앞쪽 바닷가와의 거리도 짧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고요. 이런 점을 고려해서 바닷가 세컨하우스, 풀빌라, 상시거주주택 등 용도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토지 매물은 전체 139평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설계 도면을 그려서 실험해 본 바 주택 두 채쯤 지을 수 있는 토지임을 확인했고, 그로 인해 두 필지로 분할할 수 있으므로 매수인이 원하시면 분할해서 한 필지씩 분할하여 매수도 가능하겠습니다. 지목이 묘이므로 형질 변경 비용 및 각종 비용이 제외가 되므로 비용을 아낄 수 있는 점도 장점이 됩니다. 수도 및 정화조 설치도 굉장히 용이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법인 및 개인 모두 거래가 가능한 땅이기도 하고요. 물론 건축 행위에 지장이 없도록 각 필지별로 도로를 접하게 만들어 드릴 것이니 이 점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부터 오늘 토지까지 도로는 넓은 편이고 건축에 지장이 없는 도로를 접하고 있으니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매물 자체가 끝에 위치하여 있고 지형이 높고 앞이 지형이 매우 낮기 때문에 영구 바닷가 조망이란 점 알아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현장 와서 보시면 훨씬 조망이 좋고요. 앞쪽 나무는 정리를 좀 하셔도 되니까 많은 염려 안 하셔도 되고요. 딱히 나무가 방해가 되는 오션뷰는 아닙니다. 높은 지형의 바닷가 영구 조망의 세컨하우스 및 주택을 짓고 풀빌라 운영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오늘 매물은 139평의 계획관리지역이며 현재 한 필지지만 두 필지로 분할하여 작은 면적으로 한 필지씩 거래가 가능하고요. 남은 필지의 면적은 정확하지 않으므로 연락 주시면 검토 후 상세히 알려드리고요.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3.3제곱미터당 총금액은 자막에 나올 것이며 단순히 계산상 반으로 나누면 부담없이 취득 가능한 매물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 연락 기다리며 광고 촬영은 무료로 진행하니 많이 애용해 보시고요. 매물 접수도 늘 기다리고 있으니 쉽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딱이소TV는 오늘 매물 정리를 마무리하며 다음 매물 소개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대 푹 자는 얼굴도 사랑할 것 같아요. 그대의 마음속에는 어떤 바다가 흐르나요? 그 바다의 파도를 배우고 싶어. 그댄 나의 이런 사랑을 모르고 잠만 잘 자는가요? 나는 그대 푹 자는 얼굴만 돌리다 잠들어요. 이렇게 깊은 새벽에 그대 생각한다는 것은 내 마음이 그대에게 깊어가고 있다는 거죠.